OSEN 는 하수정 기자, 김지민이 전현무를 향해 미안한 마음을 드러냈다. 김지민은 19일 오후 방송된 KBS 2 해피투게더3에서 전현무 하트 한혜진 커플을 향해 미안한 마음을 내비쳤다. 박명수는 전현무, 김지민이 열애설이 있었다. 이런 자리 껄끄럽지 않냐? 고 물었다. 김지민은 열애설이 나고 축하를 해주고 싶었는데 연락을 못했다. 혹시나 같이 있으면 실수를 할까봐 언짢아 하실까봐 그랬다. 진심으로 축하를 드린다. 우린 진짜 사귄 게 아니다. 고 밝혔다. 전현무는 가방 얘기만 해투에서 1년을 했다. 고 말했다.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밝힌 김지민은 경조사에 같이 가면 사진이 찍히는데 멀리 떨어져서 찍거나 공식석상에 같이 안 가는 게 좋다. 고 설명했다. 이어 나 같은 경우 많이 낭패를 봤다. 큰언니 결혼식 사진에 아직도 전 남친이 같이 있다. 언니가 결혼 사진을 거실에 걸고 싶어 죽겠는데 못 걸겠다고 하더라. 고 털어놔 웃음을 자아냈다. /hsjssu@osen.co.kr 사진, 해피투게더3 방송화면 캡처, copyright 저작권 OSEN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, OSEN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, 가장 많이 본 콘텐츠.